1999년 11월 10일 오전 충북 옥천리 경찰서로 한 통의 신고 전화가 걸려옵니다. 여기 옥천리 안내면 임포리 37번 국도 쪽인데 이쪽에 티코 차 한 대가 세워져 있어요. 그 안에 사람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뭔가 조금 이상해서요. 그렇게 오전 8시경 현장으로 경찰이 출동을 하게 되는데 작은 티코차 안에서 30대 남자가 숨져 있었습니다. 당시 남자는 외상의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았고 입가에 약간의 피만 흘린 채 숨져 있었는데요. 육안으로만 봤을 때는 이 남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건지 아니면 타살을 당한 건지 확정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살이면 이 티코차 열쇠가 차 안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본인 스스로 차를 타고 와서 이렇게 한 거니까. 그런데 현장에 아무리 찾아도 차 열쇠가 없는 겁니다. 거기다 자살이면 거의 대부분이 유서를 남긴다고 해요. 그런데 유서가 없어. 거기다 이 외에 유류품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경찰은 자살 가능성도 두긴 하지만 거의 타살에 더 무게를 두고 수사에 착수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건 이 사망한 남자는 누구인가? 신원 확인인데 확인 결과 피해자는 대전에 살고 있었던 34살 박씨로 확인됐습니다. 바로 경찰은 박씨의 아내 23살이었던 김여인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곤 두 사람이 언제 결혼을 했는지, 어디서 만났는지, 얼마 정도 만나 결혼했는지, 혹시 보험 가입은 되어 있는지, 생명보험, 사망보험이 들어있는지, 그건 또 얼마짜리인지, 혹시 사망한 박씨와 사이가 안 좋은 친구는 없었는지, 평소 이 박씨의 성격은 어땠는지 등등 모든 것을 물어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런 과정에서 경찰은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1999년 11월 10일 박씨가 죽은 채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박씨와 김여인 두 사람 혼인신고를 1999년 10월 19일 날 했네. 뭐야? 혼인신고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남편 박씨가 죽은 거예요. 거기다가 1999년 10월 19일 둘이 혼인신고하고요. 이 아내 김여인이 같은 달 10월 21일부터 11월 3일까지 남편의 운전자 보험에 생명보험에 여러 가지 보험을 5개나 들었네. 다 남편 거를. 그리고는 남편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그 수익자를 다 자기로 해놨어.
혼인신고하고 단 이틀 만에 바로 기다렸다는 듯이 보험가입을. 이렇게 다 하고 한 달도 안 돼서 남편 박씨가 죽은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 아내 김여인이 받을 수 있는 금액만 5억 원이 넘어갔습니다. 박씨가 죽었으니 이제 제일 이득을 보는 사람은 아내 김여인인데, 와, 이거 뭔가 썩은 내가 펄펄 난다. 경찰이 바보가 아닌 이상 우리가 봐도 이상한데 짧은 기간 내에 집중적으로 보험에 가입한 게 냄새가 펄펄 나니까 경찰은 보험금을 노린 계획적인 살인으로 보고 집중 추궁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이런 추궁에 아내 김여인은 딱 잡아뗐죠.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남편 것만 든 거 아니에요. 제 보험도 그날 똑같이 4개나 들었다고요. 제 보험의 수익자도 다 남편이에요. 서로가 서로한테 그렇게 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시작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경찰은 범인을 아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딱 10일 뒤인 1999년 11월 22일 밤 10시경 돌연 이 용의자였던 아내 김여인이 부산 영도의 한 호텔방 안에서 죽은 채 발견된 겁니다. 현장에서는 미안하다면서 유서도 함께 발견이 됐는데요. 아내 김여인이 갑자기 죽어버리면서 경찰은 벙쪘습니다. 뭐야? 그냥 이렇게 가해자, 피해자가 모두 죽게 되면서 이 사건 이렇게 그냥 끝나는 거야? 그런데 딱 이때쯤 경찰이 박 씨의 시신이 발견된 티코 차, 이 차를 조사하기 시작했는데 그 차 안에서 뜯지 않은 새 낚시 도구가 나온 거예요. 새 거. 낚시를 하려고 했던 건가? 그래서 경찰이 이때 그 새 낚시 도구와 낚시밥 여러 가지를 국과수에 감식 의뢰를 했습니다. 뭔가 단서가 나올까 싶어가지고. 그런데 감식 의뢰했던 낚시 도구 중에 뜯지 않은 낚시밥 포장지에서 제3자의 지문이 나온 겁니다. 그 지문의 주인은 29살이었던 강씨. 이 강씨의 지문이 발견되면서 수사는 완전히 뒤집어집니다. 맨 처음에 박씨가 사망한 채 발견됐습니다. 주요 용의자로 아내 김여인을 추궁하기 시작했는데 웬걸 이 아내 김여인이 유서를 남기고 자살했습니다. 경찰은요, 이것 자체가 좀 뭔가 촉이 좀 뭔가 이상했습니다. 너무 갑자기 아내가 죽기도 했고 뭔가 좀 퍼즐이 안 맞춰지는 거예요. 사건 현장에서 나온 제3자의 지문, 그 지문의 주인인 이 강씨에 대해 알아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와, 이 강씨 전적이 심상치가 않은 거예요. 사건이 일어나기 1년 전인 1998년 9월 30일 대전의 한 인쇄사에서 화재, 불이 난 사건이 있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강씨가 자기 친구들 2명과 일부러 불을 낸 거였네. 고의로. 왜? 화재 보험금 타먹으려고. 경찰에 따르면 강씨가 이때 자기가 경영하던 인쇄소의 자금 사정이 어려워지자 한 보험회사에 가입한 화재 보험금을 타내기 위해 자기 지인 2명을 꼬드긴 거예요. 화재 보험금 나오면 내가 각각 1,000만 원씩 챙겨줄게. 그러니까 같이 우리 회사에 불을 좀 내자. 이 화재로 강씨는 동부화재 보험사로부터 약 4,900만 원 상당의 보험금을 타냈습니다. 이때 보험 사기에 성공을 한 거예요. 강씨 이미 보험 사기 전과도 있고, 그리고 솔직히 너무 뜬금없잖아요. 강씨 지문이 왜 사망한 박씨 차 안에서 나와? 이게 설명이 안 되잖아요. 그가 범인이 아니라면 왜? 그렇게 강씨에 대해 파헤치기 시작한 경찰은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더 알게 됩니다. 와, 이게 캐면 캘수록 대박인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이 김여인이 사망한 박씨와 결혼하기 전에 이미 강씨와 사귀는 사이였던 거예요. 원래 김여인과 강씨가 먼저 사귀는 사이였는데 동거까지 하고 있었는데 강씨가 생활이 어려워진 겁니다. 돈이 안 나와. 그래서 이때 이미 강씨는 앞서 얘기한 화재 보험금을 타먹은 상태였어요. 사기 보험 맛을 봤어. 그래서 이때 다시 자기 애인 김여인한테 보험 사기를 치자 얘기한 겁니다. 어떻게? 김여인, 자기야, 내가 아는 전 직장 동료 34살짜리 박씨라고 있거든? 내가 걔를 소개시켜 줄 테니까 네가 박씨를 꼬셔. 그래서 둘이 결혼까지 해버려. 뭐 결혼식까지 할 필요는 없고 혼인신고 먼저 하자고 그래. 그래서 이때 이 강씨의 말대로 김여인이 박씨를 만나 꼬셔 결혼까지 했던 겁니다.
자기야, 나 결혼식은 안 해도 돼. 대신 우리 혼인신고만 먼저 하자. 아무것도 몰랐던 박 씨는 너무 고마웠겠죠. 그래서 1999년 10월 19일 혼인신고를 했던 겁니다. 그리곤 김여인, 자기야, 박 씨를 상대로 이 보험, 저 보험, 이것 보험, 저것 보험 이렇게 한 5개를 들면 박 씨가 주말에 죽잖아? 그러면 최고 5억 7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거든? 생각해봐. 한 방에 그냥 5억이 넘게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내 말대로 내가 말하는 보험 5개에 가입해. 수익자는 당연히 너로. 아, 그리고 의심 살 수도 있으니까 네 거 보험도 몇 개 들어서 남편 박 씨를 수익자로 만들어놔. 그래서 보험에 가입을 했던 거예요. 그 후에는 이 강 씨는 자기가 평소 알고 지냈던 지인 한 명을 부릅니다. 왜? 보험도 다 들어놨겠다. 이제 죽여야 될 거 아니에요. 최 씨라는 한 남자를 끌어들이는 거예요. 최 씨, 내가 이것만 잘 해결해주면, 날 도와 박 씨를 죽여만 주면 내가 당신한테 1억 줄게요. 어때요? 아이, 잘 좀 부탁해요. 이렇게 다 공모해놓고 이 김여인이 남편 박 씨를 꼬드깁니다. 여보, 우리 오늘 밤낚시하러 갈까? 그렇게 11월 6일 밤 9시경 대전 동구의 한 외진 곳으로 박 씨를 유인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던 강씨 일행은 박 씨를 움직이지 못하도록 결박시킨 후에 검정색 비닐봉지를 박 씨 얼굴에 덮어 씌우고 양손으로 목을 졸라 살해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강 씨는요, 공범인 김여인과 최 씨가 막 긴장을 하니까 막 실수할까봐 야, 긴장하지 마. 별거 아니야. 이거 하나씩 먹어. 하면서 강 씨는 살인 전 공범들한테 우안청심원을 먹이는 침착함까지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데 전혀 아무 감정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공범들까지 챙기는 이런 여유로움이 나오지. 거기다 박 씨와 이 강 씨 전 직장 동료 사이였단 말이에요. 진짜 아는 사람이 무섭다고. 박 씨는 꿈에도 몰랐겠죠. 전 직장 동료인 강 씨와 내 아내 김여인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애초부터 접근했을 줄은. 모두 짜고 치는 고스톱이었다는 걸. 그저 박 씨는 강 씨 덕에 좋은 아내 만나 결혼했다는 생각에 고마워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이들은 죽인 피해자 박 씨를 대전시 동구 야산에 숨겼다가 이틀이 지난 11월 8일 피해자 박 씨 소유의 티코 승용차에 박 씨를 운전석으로 옮겨 앉힌 후 옥천군 한 국도변에 차를 세워놓고 교통사고로 위장하기 위해 돌로 사이드 미러를 부수고 도망을 갑니다.
그 후에 목격자가 수상한 차가 있다고 신고를 해줬던 거죠. 이틀 뒤에. 그렇다면 여기서 참 이상한 게, 그럼 이 김여인은 왜 죽은 채 발견된 걸까요? 경찰이 쪼여오니까? 피해자 박 씨한테 미안해서? 아니요. 경찰이 타살로 의심하고 수사를 하기 시작했고 이 아내 김여인을 용의선상에 올려놓고 쪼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덩달아 김여인하며 강씨까지 막 심장이 막 벌렁벌렁 거리기 시작한 거예요. 보험금 타려고 했는데 이 보험금도 안 나와. 그러다 보니 이 강씨 딴에 뭔가 자기가 도망갈 구멍이 필요했던 거예요. 어떻게 해야 내가 안 잡힐 수가 있을까? 아, 경찰이 지금 어차피 김여인을 의심하고 있으니 김여인이 입만 다물면 나까지 안 걸릴 수도 있잖아. 아, 김여인 입을 막으면 되겠다. 이렇게 된 겁니다. 김여인과 내가 내연 관계라는 것만 어떻게 안 밝혀지면, 숨겨지면 나한테까지 수사망이 안 오는 거니까 김여인 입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죽이면 되지. 죽이는 것만큼 정확하게 입 막을 수 있는 게 있겠어? 자기 잡힐까봐 연인이었던 김여인을 죽일 계획을 세운 겁니다. 강씨는 애인 김여인한테 자기야, 우리 오늘 부산으로 바람 쐬러 갈까? 그렇게 1999년 11월 22일 밤 10시경 부산 영도의 한 호텔, 그러니까 모텔로 가서 김여인, 나 믿지? 이미 김여인은요, 강씨 하나 믿고 사랑하지도 않는 남자와 결혼까지 한 여자였어요. 수사망이 자기한테 좁혀져 오는 상황에서 믿을 건 강씨밖에 없었겠죠. 하지만 강씨는 그런 김여인에게 소주를 마시게 한 후에 수건으로 김여인의 목을 졸라 실신시키는데, 참 진짜 여기서 잔인한 게 목을 졸라 죽이는 걸 넘어서서요. 목이 졸리니까, 목이 쪼여오니까 이때 김여인이 실신을 한 거예요. 실신. 그런데 그걸 확인한 강씨는 바로 칼을 가지고 와서 실신한 김여인의 손목 동맥을 끊어버립니다. 그렇게 죽였습니다. 목 조르고 실신한 자기 여자친구 동맥을 칼로 끊어버렸어요. 자기 안 잡힐라고.
그렇게 김여인을 죽인 강씨의 만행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한때 자신의 내연녀였던 김여인을 죽여놓고 자살인 것처럼 유서를 써 자살로 위장을 해놨던 거예요. 아주 태연히 말이죠. 검거된 뒤에 강씨는 주말 사고의 경우 보험금을 더 많이 탈 수 있어 토요일로 범행 날짜를 잡았다고 진술할 만큼 범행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 치밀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검거된 결정적인 단서는 차량에서 발견된 강씨의 지문이었어요. 강씨는 자신의 애인을 다른 남자와 결혼까지 시킨 뒤 보험금을 노려 애인의 남편을 살해했을 뿐 아니라 경찰의 수사망이 좁혀오자 그 애인까지 죽이고 자살인 것처럼 사건 현장을 꾸며 놓을 정도로 철저하고 세밀한 계획을 세웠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남겨진 지문 때문에 결국 쇠고랑을 차고 말았으니 완전 범죄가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사건이죠. 제가 이 사건의 재판 기사를 찾지 못했어요. 사건 기사만 많더라고요. 돈 때문에 귀한 목숨을 둘이나 빼앗은 살인마. 만약 거액의 보험금이 무사히 그의 손에 들어갔다면 그는 그 돈으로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보험 살인을 멈출 수 있었을까요? 보험금이 소나기에 들어갔다면 그 돈 다 쓰고 또다시 보험살인을 노리지 않았을까? 그래서 오늘은 사람이 정말 무섭다라는 생각이 드는 한 보험살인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